북한은 오늘도 정부의 대화 제의에 대한 대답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대신 평양에서 남북관계 개선을 포함해 김정은 제일 비서가 신년사에서 제시한 과업 관철을 다짐하는 대규모 군중대회를 열었습니다. 에스비에스 정준영입니다.
세월호 참사 피해 가족과 안산 진도 같은 피해 지역 주민을 위한 배상 그리고 보상 방안이 확정됐습니다. 참사 이백육십오 일 만입니다. 여야는 관련 내용을 담은 특별법을 오는 십이일 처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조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야가 합의한 세월호 배상, 보상 특별법은 피해자에 대한 배상과 보상, 피해 지역 지원, 추모 사업 등 크게 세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희생자 개인별 배상액은 신설되는 국무총리 산하 배상 보상심의위원회에서 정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성금 천이백오십칠억 원을 우선